지덥 지난 이야기에 우리 집을 털었던 녀석들의 또 다른 본거지를 발견한 지덥. 이후 스테고 안장을 파밍하던 도중 누군가 레이드를 돌았던 흔적을 발견하게 된다. 발개로 어딘가에 공존하는 녀석을 찾기 위해 독동굴 수색에 돌입하는데,
포탑 어마어마하네.
아니 YZ가 송신기 깐 게 여기 털려고 준비하나? 멀어서 안 보이. 어, XB다! XB야 형, XB.
아, 봤어?
어, 여기 난간이 보여.
어떻게 봤어? 야, 근데 여기도 어떻게 뚫냐? 너무 좁은데?
카르보, 스테고.
까르보다 이거는. 근데 얘 지금 접속 중이잖아. 올 거 아니야. 저 안쪽에 희미하게 있어. 진짜 안쪽이야. 오, 잘 돌리면 보여. 와, 안에 포탑 겁나 많네.
아, 확인! 포탑 엄청 많네 진짜. 가차, 공룡문 같은 것도 있는 거. 아, 공업용 하루구나 저게. 포탑 어마어마하게도 깔았다 진짜. 일단은 얘 접속 중이니까 갈까?
어, 응, 뭐.
여기 형 좋은 소식이 있어. 여긴 동굴 데미지야. 그리고 여기 포탑을 빼면 우리 총알을 엄청 먹지.
맞네. 우리 총알.
이 집을 먼저 털어야겠다. 무조건 필수다. 우리가 크아 털면 솔직히 원소는 못 가져가잖아. 서버 이동이 안 되니까. 근데 여기는 원소를 먹을 수가 있네? 그리고 얘 레이드도 자주 뛰던데? 체크 포탑 저렇게 많고.
에이, 오케이.
오케이!
렉스 때부터 알아봤어.
아,
그래서 레이드 소리가 계속 났구만.
그니까. 아, 스테고 안장만 구해야 돼. 우리 빨리 진짜.
그리고 일로 와봐. 여기 선물 있어, 복제기에.
오, 포탑. 와, 뭐야? 언제 만들었어 이거는?
아까 낮에.
헐, 대박.
계속.
아, 스테고 안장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진짜.
얘는 언제부터 거기다 집을 지었지?
어? 다이오돈 인벤이 왜 있지? 그때야 생각해보니까.
어, 뭐야? 다에오도 남자?
아, 그 누가 사람이 뛰다 못 깼나봐. 죽었나봐. 어떤 놈이 감히 여기서 레이드를 뛰어? 발개로에서?
아, 레이드 들어가서
어, 레이드 들어가서 우리 한창 1일 퀘스트 할 때.
얘도 꽤 오래 있었네. 우리 털릴 때 지네 안 털렸네.
그니까 괘씸하네.
제네시스도 한번 털어야 되는데.
거기가 먼저야, 여기가 먼저야?
일단은 우리 집 앞이 먼저지.
예약 손님은 많아. 지금 포지션이 약간 형이 차준마, 내가 약간 유해진.
근데 바깥 양반이 제대로 해온 게 없네.
<laughs>
<laughs> 집 털러 가볼까요?
스테고 없이 되겠지?
뭐 대포를 하든 시도를 해보는 게 낫지 않아?
가자.
어차피 지금 스테고 안장을 구하는 거는 너무 늦어져.
Let's go. 일단 오벨 상태 아까 그 상태 그대로 바로 사냥 개시 가자. 어우, 소리. 갑니다. 아, 못 움직여. 무거워. 씨네.
못 움직여. <laughs> 둘 다.
아이씨.
바보들.
오, 오뚜기.
뭐야, 잡았다.
순간이동기를 깔만한 공간이 없어, 여기는. 깔려면 밖에다 깔아야 될 것 같아.
여기 어때?
된다, 여기. 이거, 요렇게야.
역대 전투 중에 제일 큰 거 같네, 씨.
통신기를 어디다 까는 게 현명할까요? 위에다 까는 게 좋은 건가?
공룡도 꺼내는 거 생각하면
야, 여기 밑에다 깔게, 그냥.
가자.
아이, 잡다한 공룡들 좀 없애야겠네. 여기, 여기, 여기야, 바로 그냥.
아, 여기야? 으아.
아이, 입구 더럽게 안 보이네. 조금 해가지고. 런처 한번 때려봐야겠다, 일단. 어때? 요격한 거야? 아니면은 딴 데 맞았어?
요격이야. 요격 같아.
어? 데미지 뜨는데?
이거 난간토대야. 이거 내가 쏜 거야.
아, 이게 입구가 두 개네. 오케이. 까르보 미끼를 한번 써보자.
가자.
안장 두 개만 더 빼야라. 그 앞에 입구만 뚫어도 그 다음 입구는 대포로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맞아.
보더니 꺼내봐. 이제 꺼낸다.
어. 일단 요놈부터 보내보자. 가라.
어?
어?
설마 생존자만?
설마? 안 쏘네?
안 들어가죠.
못 들어간다. 아!
왜?
도도 데려올게.
아, 여기선 도도가 최고네? 아직 머리 써서 생존자만 해놓긴 했는데
<laughs> 어림없지.
도도 C4 작전을 성공시키겠네.
<laughs>
네가 그렇게 하려고 했던 도도다.
도도를 해놓은 보람이 있네.
집에 내가 세 마리인가 풀어놓은 것도 있어.
<laughs> 자.
일단 얘는 C4가 해제시킬 수 있는데 한 놈께 안 보여.
아, 배때기에 붙여있네. 이대로 한번 해볼게.
어,
와우, 이런 느낌이구나. <laughs> Yes. 마스크 쓰고 있다, 도도. 들어간다. 아! 못 들어가는 거야? 뭐야.
입구가 여기 안 들어가진다고? 오, 들어갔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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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더 들어가야 돼, 근데.
카르보를 타고 가봐야겠다, 한번.
차라리 그게 낫겠다.
간다.
알아. 어? 안 쏜다고? 엄마. 가기 싫은가 봐. 가야 해. 넌 큰일 해야 된다. 어차피 빈몸인데 과감하게 한번 해?
간다.
어.
그래도 안 돼. 어, 근데 포탑이 날 왜 안 쏴?
형, 더 왼쪽으로 가볼래? 카르보 왼쪽으로? 응?
오오!
알겠다, 원인을.
왜?
여기 난간 토대가 깔려있네. 이거부터 부숴야겠네. 오른쪽을 아예 봉쇄하려고 그러지.
오른쪽은 이렇게 놔두고, 저 왼쪽에 토대를 부숴봐. 아니, 왼쪽 맞지?
어.
그래, 그래. 그렇게 부숴. 부서졌어, 방금 하나.
어.
잠깐만, 이러면 이것 때문에 애들이 못 들어간 거네. 토대 때문에.
그니까.
이러면 도도 들어가겠는데, 이제?
넣어볼래? 어디 딱대.
오!
어?
돼.
오? 들어간다. 좀만 힘내, 도도야. 나이스! 나이스, 다 들어갔어. 오호호!
그만, 그만. 말해줘, 빨리. 어디까지?
아니. 좀 더, 좀 더. 됐어, 스톱! 가볼까?
어, 가봐.
가본다? 뭐가 많이 뜨긴 했는데, 한 바퀴도 안 내. 도도 안 죽었네, 근데?
도도 다시 나오라고 했어.
나이스.
자리 좋은데, 여기?
이거 좋은데, 형?
내가 지금 공룡 안에 몸에 숨어 있어서
거북이 몸속에 들어가 있어? <laughs>
대박이야, 지금.
일단 스톱하고. 뭐야, 얘,
아, 뭐야.
뭐야, 왜 갑자기? 아, 내가 앉아서 그런가, 여기서?
아, 왜 그랬니?
아닌데? 이거 뭐야, 근데 이거 총알 빼기 개꿀이야.
봐봐.
카르보 피 안 달아. 뭐야, 이거?
아, 네가 총알 빼고 있어, 지금?
지금 계속 빼고 있어.
테크포탑 하나만 쏘는 것 같은데?
그런가?
얘를 타고 내리면은 그게 돼.
안 죽는다.
이.
저항 하나만 한 번 더 하고. 도도 보내시오. 아, 확인, 확인, 확인.
딱 저기밖에 클릭이 안 돼, 지금.
터트려 볼게. 간다.
음.
와우!
오! 터졌어?
와우!